몇 년 전까지만 해도 SNS는 스마트폰의 주 사용층인 젊은 세대들의 전유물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전 세대에 걸쳐 스마트폰이 보급되고 SNS는 전 세대가 사용하는 플랫폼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를 먼저 꺼내는 이유는 이 영화 속 이야기인 SNS에서 타인을 사칭하는 인물의 이야기가 과거에는 젊은 세대의 이야기로만 국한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소재를 중년의 여성에게 적용하였다는 것은 이 영화의 가장 큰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SNS가 가지는 익명성과 중년 여성이 가지는 결핍이라는 코드가 상당히 잘 부합하는 영화입니다. 그렇기에 트루 시크릿은 나름 신선하게 다가왔습니다. 영화의 스토리를 간단하게 말하자면 모든 것을 갖춘 것 같은 클레르라는 중년의 여성이 연하의 남자친구를 감시하기 위해서 클라라로 SNS 가짜 계정을 만들면서 의도치 않게 그의 친구인 알렉스가 클라라에게 빠지게 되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SNS는 익명성을 가지고 있는 플랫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메일만 있으면 누구나 쉽게 가입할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 때문에 개인을 사칭하는 계정들이 생기기도 합니다. 클레르 또한 자신이 아닌 다른 사람을 사칭하게 됩니다. 그녀의 목적은 처음부터 알렉스와의 대화가 아닌 자신의 남자친구 리도를 감시하기 위한 목적이었죠. 알렉스와의 대화를 끝내려고 하지만 알렉스가 그녀를 붙잡습니다. 정확히는 클라라를 붙잡은 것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게 두 사람은 대화를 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별로 신경 쓰지 않았던 클레르는 점점 알렉스와의 대화를 신경 쓰게 됩니다. 채팅을 할 때 쓰는 단어도 자신이 쓰는 단어가 아닌 조금 더 젊은 층이 사용할 법한 단어를 쓰고 자신의 조카 사진을 이용하여 알렉스에게 거짓말을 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클레르는 알렉스에게 점점 의존하게 됩니다. 남편과 남자친구에게 버림받았다고 생각하는 그녀를 알렉스는 다정하게 챙겨주기 때문이죠. 알렉스는 자신의 사진에 대한 관심을 가져주는 그녀에게 고마움에 대한 표현으로 시작된 대화가 진행될수록 그녀에게 점점 더 매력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영화는 SNS의 익명성을 통해서 타인을 사칭하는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 그렇다고 하기에는 클레르가 SNS의 익명성을 통해서 자신이 아직 매력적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게 만들었기 때문이죠. 알렉스는 클레르를 클라라라고 알고 대화를 하지만 그녀와의 대화를 통해서 그녀에게 매력을 느꼈을 것입니다. 이는 분명히 익명성 때문에 가능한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안에서는 모두가 동등한 상황이 되는 것이죠. 만약 알렉스와 클레르가 서로의 배경을 알고 있는 상태에서 대화를 했다면 알렉스는 클레르에게 매력을 느꼈을까요? 혹시 모르는 일입니다. 알렉스가 그런 클레르에게 매력을 느꼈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나이 차이라는 것이 존재한다면 서로에게 감정이 생기더라도 그 감정을 확인하기까지 많은 시간이 걸렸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클레르는 자신이 적지 않은 나이를 가지고 있다는 것에 상당히 컴플렉스를 가지고 있는 인물입니다. 영화의 후반 알렉스에게 자신의 정체가 들킬 것 같은 상황이 생기자 그녀가 하는 거짓말을 보면 이렇습니다. 자신이 나이든 여성이라고 밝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남자가 있다는 거짓말을 합니다.
이러한 행동은 두 가지 정도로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이야기했던 자신의 나이에 대한 컴플렉스일 수도 있습니다. 조금만 더 생각을 해보면 자신이 나이가 많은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알렉스는 그 순간에는 당황스러울 수 있겠죠. 하지만 그럼에도 정말 그녀가 필요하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적어도 그럴 가능성이 있는 것이죠. 그런 가능성을 아예 생각조차 안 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클레르에게는 나이가 많다고 사실대로 이야기한 것보다 다른 남자가 생겼다고 한 핑계가 더 나은 핑계라고 보는 것이죠. 두 번째는 선택권이 자신에게 있는 거짓말입니다. 다른 남자가 있다는 이야기를 했을 때 클레르와 알렉스는 어떠한 결정도 내리지 않았습니다. 알렉스도 조금 생각을 해보겠다고 했죠. 그만큼 알렉스는 그녀를 필요로 합니다. 그렇다면 클레르가 알렉스와 지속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을 때 그 남자와 헤어졌다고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선택을 유예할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것이죠. 물론 결과적으로 클레르는 그 남자가 자신에게 프로포즈를 했다고 했고 자신도 그 프로포즈에 긍정적인 대답을 했다는 이야기를 했지만 이러한 이야기를 통해서 한 번도 못 박았다는 것은 충분히 되돌릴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이 부분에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냥 솔직하게 이야기하면 알렉스와 잘 될 수도 있지 않았을까? 저도 영화를 보면서 차라리 솔직하게 이야기를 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영화를 봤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이야기를 클레르가 쓴 소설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실의 이야기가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고 클레르는 자신이 겪었던 이야기를 소설로 씁니다. 소설의 내용은 클라라를 찾아온 알렉스에게 클레르가 자연스럽게 접근하여 두 사람이 만난다는 내용입니다. 특이한 점은 그녀의 소설도 비극적인 결말을 맞이한다는 것이죠. 이야기는 마치 클레르가 꿈꾸던 전개로 흘러가는 듯 하다가 알렉스가 클라라의 정체가 클레르라는 것을 알게 되고 클레르는 알렉스에게 도망치다가 교통사고로 사망한다는 황당한 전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소설은 클레르가 생각한 대로 만들어지는 이야기라는 점에서 그녀가 원하는 이야기로 끝맺음을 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녀가 비극적인 결말을 선택한 이유는 그녀가 가지고 있는 죄책감이 반영된 결과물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의 정체를 숨기고 알렉스와 대화를 나누었다는 죄책감일 수도 있겠지만 앞서 이야기한 많은 나이차를 가진 알렉스에게 가지는 죄책감일 수도 있겠죠. 올해 극장에서 보았던 프랑스 영화 중에서 가장 괜찮은 프랑스 영화라고 생각됩니다. 중년의 여성이 SNS 가짜 계정을 이용한다는 설정과 위험한 관계를 모티브로 하는 영화의 전개는 상당히 흥미롭게 다가옵니다. 영화의 이야기를 심리상담을 받는 클레르의 이야기를 통해서 스토리를 보여준다는 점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상담이라는 생각을 하니 클레르의 이야기가 조금 더 진실되게 느껴졌고 그녀가 그 이야기에서 아직 벗어나지 못하였고 벗어나기 위해서 노력한다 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중년의 여성이 느끼는 심리적인 변화나 상황을 잘 표현한 영화입니다. 중년이 아닌 제가 보아도 클레르가 느끼는 감정들이 모두 공감되었기 때문이죠. SNS를 통해서 자신이 아닌 다른 사람 행세를 했던 그녀가 알렉스와의 대화를 통해서 자신을 찾아가는 듯한 아이러니가 이 영화의 가장 큰 매력이 될 것입니다.